그만큼 하는 줄 알아, 아, 알았는데, 방송하려면 컴퓨터 사양이 정말 좋아야 돼요. 말도 안 되게 좋아야 돼요. 게임 그래픽을 풀로 돌린다는 정도가 아니에요. 그 수준이 아니라, 게임 그래픽이 엄청 좋은 걸두 개를 돌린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방송이 사양이 그렇게 높더라고요. 저도 이제 좀 알게 됐어요. 옛날에는 좀 무시했어요. 아.. 좀 좋은 방송으로 좋은 화질로 방송 좀 하지. 왜 이렇게 사람들 낮은 화질로 방송을 할까? 근데 그게 좀 아니라는 생각이었어. 방송하는 분들이 컴퓨터 사양이 정말 높더라고요. 예를 들면 지금 어, 대도서관 님이나 제가 좋아하시는 게임 BJ 분들 보면 컴퓨터가 약한 400에서 500만 원 정도의 <laughs> 젤 나가 수준. <laughs> 아, 그 정도 지성, 고차원적인 컴퓨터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잘 나가는 분들 보면 BJ분들이 컴퓨터 사양이 한 4,500만원 정도 되더라고요. 어, 저도 그 정도까지 돼야 되는지 몰랐어요. 그래갖고 지금 계속 컴퓨터를, 러를, 컴퓨터를 제가 업그레이드 하고 있어요. 회사 월급 받으면 거의 그 중에 한 4분의 1을 저축을 안하고 계속 컴퓨터에다가 사양업을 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제일 매일 모레 나오는 월급에서 또한 50만 원 떼서요. CPU 50만 원짜리를 또 지를 예정이에요. CPU 그러면 지금보다 화질은 조금 한손톱만큼은좀더 좋아져요. <laughs> 토타카 를 암살을 한번 시도를 해볼게요 Fire, group four, standing by for instructions. Over. Oh, okay, what is it? Group four, returning to ship. Group five, taking fire. Group five, standing by for instructions. What? 저렇게 폭격을 했는데 폭격이 다 빗나갔어 하하하하 <laughs> 예, 그러죠제 티어랑 함께 5, 컴퓨터도 좀 올라가겠지 4, 이제? 그랬으면 좋겠어요 안돼 살고 싶어요 어휴. 또, 저도 아직 신입 초보 방송, 초, 초보 BJ라서 이게 또 어려운 것 같아요. 방송을 하면 제 실력에 한 절반 정도 나온 것 같아요. 방송 하면서 막 말하고 정신, 신경 쓰면서 게임을 하는 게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방송으로 게임을 잘 하시는 분들은 진짜 엄청 잘 하시는 거예요. 방송을 끄고 게임을 하시면 날아다니실 거예요. 소수 실력에 절반 나오는 건가? 그런 거 같아요. 어려워 진짜 방송이. 이번에는... <laughs> 이번에도 활동을 해야지... 어, 너무 어려워요. 우리 방송하면서 이렇게 다들 게임을 잘하는지, Autopilot mode in 8 five, we're under attack. Wow. <laughs> <laughs> ah, attack! <laughs> 어. 그나마 이사가 네 음. 혹시 지금 게임 하시는 분은 없으세요? <laughs> 저... 시청자 중대도 시청자 전대도 자주 하는데. 근데 또 시청자분들하고 하면 재미난 경기가 그래도 좀 나오는 것 같아. 저 이번 판 완전 재미없게 흘러가는데? 내가 너무 못해서 그런가? 음, 적진으로 한번 돌진을 해봐야겠어. 오!

哥，倒霉啊！天！哎哥，哎哥，记得你两个 <laughs>。啊，那这个开玩笑了，没事，求你帮帮我。 전쟁을 일으키는 방송이 아니에요. 이렇게 힘든 회사 생활을 위로하고자 이렇게 노을도 한번 보시고요. 끝없이 펼쳐진 저 수평선. 이렇게 바다 경치도 한 번씩 보시고요. 이렇게 경치 구경도 하시면서 중계방송. 이렇게 회전이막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남의 회전을 한건도 불구경처럼 이렇게 보는. 아, 이렇게 어뢰를 잘 피하는구나. <laughs> 아, 왜 이러지? 어, 근데 스코어는 어떻게 또 이러면 또 업어가는 건데? <laughs> 다들 마음을 편안하게 먹으시구요. 오늘 있었던 스트레스들 다 잊어버리시고, 편안하게 폭격하러 갑니다. 편안하게. 릴렉스. 나도 차분히. 그러니까 <laughs> 아, 저 유튜브에 영상 있는데 그 한국 하고아잘 넣거든요. 오늘 은 뭔가 되는 게 없네요. r e t u r n i n 4. We are 전투기한테 다잡혀먹는다 아, <laughs> 포부 전투기 알면 죽겠네. 근데 우리 편들이 잘 해주고 있어. 이게 거의 마지막 뇌격이 될것 같아요. <laughs> 아안 돼. 아 갈팡질팡하고 있어. 에이 콩고나 때리고 죽자. 상대 전투기가 오기 전에.

<laughs> 안 돼. <laughs> 불만 나지 마라, 나우. 내, 내 갓기들이 출동한 이후에 불이 나지렴. 내 갓기 출동? 됐어, 출동, 출동. 오, 출동 했어. 헤 너도 긴장해. 헤이. 출동 했다고. 헤이 헤이 헤 헤헤 헤미널 스타인 헤이 헤는데 안돼 침몰될 수 없어 <목소리나> 아 이제 나만 돌리네 니네 옆엔 바로 콩고가 있다고 콩고 한방에 죽여줘 하이 콩고 이렇게 시간이 끊는거 이거 뭐야 오 충각 정말 잘 한들 해 어, 우 리가 어느새 이렇게 뒤져 지. 원샷! 원샷 잘하면 원샷 가능하다 원샷 가능하다 원샷! 아 하지만 나도 원샷 아. 아유... 나도 원샷 진짜 이번에 탑질 너무많이 있네요 아, 불쌍하다 잘못된 함장을 만나서 아지 회장님 안녕하세요 그래도 2등이야? 아니 <laughs> <이> 뭐야 <laughs> 어? 우리 편이 얼마나 못한거야 이거 나 아, 이렇게 했는데 2등이야 허공에 담아 미사일.. <laughs> 뭐야 언제 7만 딜을 냈대 뭐지?